이제 한 손에 다섯 손가락으로도 다 꼽지 못할 날짜, 어, 이제 정말로 이천이십일 년의 막장입니다. 날은 또 왜 이렇게 급하게 추워지는지, 어, 이래저래 참, 아, 마음이 옹그라들고 바빠집니다. 부디 이런 속에서라도 따뜻한 마음들을 잘 지켜내시길 빕니다. Channel 24K 하성용의 단도직입을 시작합니다. 연말에 느닷없이 박 전 대통령하고 한명숙 전 총리, 이석기 전 의원에 대해서 사면, 복권, 가석방이 이루어졌습니다. 물론 뭐 이렇게 저렇게 얘기가 없었던 건 아니지만, 아, 이때에 이렇게 터져나올 거를 예측했던, 아, 이런 여야 간의 정가에서 예측했던 그런 얘기들이 없었는데 벼랑간이라고 할 만큼 터져나온 거죠. 그래서 이 속에 과연 어떤 계산이 담겨 있는 거냐. 사실 한명숙 전 총리 같은 경우에는 정치적인 복권이라고 하는, 어, 정말 그렇게까지 해준 이유가 뭐냐라고 의문을 달 수밖에 없고, 이석기 전 의원의 경우에는 형법상에 정해져 있는 가석방의 조건을, 어, 달성하지 못했다. 개전의 정이 있어야 되는데, 자기 잘못에 대해서 개전의 정이 있어야 되는데 나오는 날까지도 명백하게 자기 잘못을 뉘우치고 있지 않다는 게 명백한데, 근데 어떻게 이렇게 풀어줄 수 있느냐. 이 의도가 뭐냐. 이게 참, 아, 굉장히 궁금해지는 거죠. 박근혜 전 대통령에 대해서야 사실 굉장히 부담스러웠겠죠. 만일의 경우, 어, 지금 건강 상태에서 옥중에서 불상사라도 생겼다가는 정권으로서 굉장히 치명적인 그런 부담이 될 수밖에 없었을 거 뻔하고, 그 계산 못한다면 얘기가 안 되겠죠. 근데 하여튼 이 두 사람, 나머지 한명숙 전 총리하고 이석기 전 의원, 이 두 사람에 대한 풀어놓기, 이게 뭘 뜻하는 거냐. 이거는 분명히 아주 날카롭게 좀 분석하고 짚어봐야 할 필요가 있는 사건이 아닌가 싶습니다. 물론 이제 이러한 사건들이 하나 생기고 난 뒤에 그 뒤에 결과가 어떻게 갈 것이냐는 것은 그 사건의 당사자나 그 사건을 이용해야 될 사람들, 그 사건에 영향을 받을 사람들이 어떤 선택을 하고 어떤 행보를 하느냐에 따라서 결과가 다 달라질 수 있는 것이기는 하지요. 그러나 이 사건 속에 피해갈 수 없는 어떤 논리가 들어있는 것 같이 보인다면 그것은 먼저 철저하게 분석이 돼야 할 겁니다.
그래서 이거를 분석하기 위해서 우리가 주변에서, 우리 지금 주변에서 일어나고 있는, 이 정가의 주변에서 일어나고 있는 상황을 이것과 결부시켜서 생각할 필요가 있는 큰 사건부터 좀 정리를 해보면, 민노총이 이 이석기의 가석방 직전에 아, 우리는 정당으로의, 민노총이 정당으로의 전환을 모색하겠다. 그리고 대통령 후보도 내겠다. 이런 얘기를 끄집어냈지요. 이게 뭘 뜻하는 거냐? 그러면 민노총이 정당화한다면 그건 당연히 진보정당일 거 분명한 일이고, 여기에 이석기와 연관된 인물들이 민노총의 핵심부를 지금 이루고 있는데, 여기에 경기 동부연합이라는 세력까지가 결합하고 한명숙 전 총리를 중심으로 한 여성운동 세력이 결합을 한다면 민노총과, 이렇게 된다면 하나의 진보그룹의 상당히 규모 있는 결집이 이루어지게 되지 않겠느냐. 그래서 이들을 핵심으로 해서 진보 결집의 표상이 만들어지고, 그리고 당분간은 민주당과 서로 어, 경쟁하는 구도, 이런 그림을 그릴 수가 있겠죠. 그리고 나서는 어떠한 특정한 필요한 시기에 왔을 때, 결정적인 시기에 왔을 때 대통합, 진보 대통합이라는 이러한 그림을 만들어내는 데 그 목표가 있는 것 아니냐. 그렇게 되면 이 그림은 최근에 더불어민주당과 열린민주당의 통합, 이거와 관련해서도 분명히 그런 그림이 예측 가능하게 보입니다. 우선 어, 민주당, 열린민주당 이렇게 통합하고, 이쪽에 민노총, 어, 여성운동단체, 경기동부연합 이 세력들이 결집을 해서 진보가 두 개의 큰 덩어리를 만든 다음에 서로 페이스메이커가 돼서 분위기를 끌어올리고, 그리고 대통령 선거 임박한 어느 시점을 골라서 대통합이라는 생쇼를 만들어낼 수 있다는 거죠. 그렇게 되면 지난번 정권을 앗아갈 당시에 만들어졌던 촛불 집회, 촛불 시위의 효과 정도에 준하는 그런 허리케인 같은 바람을 만들어낼 수 있다라는 계산이 깔려 있는 것 아니냐. 그렇게 분석해 보는 것이 지금의 흐름을 어, 바로 읽는 그런 전망 아니겠나, 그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여기에다가 중국과 북측의 어떤 액션이 부과가 된다면 이 시너지 효과는 대단해질 수가 있겠죠.
드디어 대한민국의 아, 그동안 약간 분열하는 듯한 모습을 보였던 이런 진보 세력들이 그래 우리는 역시 하나야 라고 하는 엄청난 규모의 센세이션을 만들어내면서 결집하게 되는 이런 모양이 지금 어, 그 설계가 시작된 거 아니냐. 채널 이십사 케이에서는 그렇게 분석을 해봅니다. 그런데 여기에 대응해야 하는 야권의 전략, 최근에 들어서 자꾸 식어만 가는 윤석열의 인기 이외에는 어디에 기댈 만한 아무런 전략이 보이지 않는 이러한 야권의 전략, 이게 너무도 참, 아, 딱해 보인다. 이게 너무도 정말 딱해 보인다는 생각을 금할 수가 없습니다. 이제 빨리 행보를 시작해야 될 텐데, 권하거니와 첫 번째, 이제 박 전 대통령이 십이월 말에 어, 퇴원을 해서 거처를 정해 옮기게 되면 누구보다도 빠르게 윤 후보가 박 전 대통령을 찾아가야 하겠죠. 만나주든 안 만나주든 간에 문간에 엎드려서라도 사과하고 이 정권의 교체를 위해서 모든 것을 용서해 주시고 힘을 좀 실어달라 라는 어, 접근을 시도해야 할 것이고, 그리고 거기에 부응하는 모두가 다 단, 대동단결했으면 좋겠다라는 박 전 대통령의 메시지를 얻어내는 것부터 성공을 시작을 해야 되겠죠. 그리고 나서 할 수 있는 게 뭡니까? 지금 야권에서 해야 되는 게. 과감히 광화문 세력들과 어떻게 결합할 것인지 전략을 짜야 되겠죠. 김경재, 조원진 대표하고도 만나고, 그리고 지금 어, 부정선거 시비를 참 외롭게 싸우고 있는 세력들하고도 만나고, 그래서 그들과 함께 어떻게 파트너십을 만들고, 그리고 어떻게 전략적 단계를 통해서 위쪽에서도 엄청난 허리케인을 덮는 허리케인을 만들면서 컨벤션 효과를 만들어낼 수 있을 거냐. 이런 전략을 지금 빨리 당장 구축을 해야 될 거라고 생각하게 됩니다. 지금 무슨 어, 이러한 굵직한 아무런 어, 전략적인 계획도 없이 맨날 바쁘게 여기저기 뭐 전국을 헤매고 다닌다고 해서 거기서 어떠한 어, 변화의 모멘텀이 만들어질 거라고는 기대하기 어려운 상황이라는 걸 인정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이젠 시간이 많지 않다라는 명백한 인식을 좀 해주기를 간곡히 부탁을 합니다.